그러면 과연 그 용량을 언제까지 맞아야 되나요? 원하는 체중에 도달한 다음에 바로 약을 줄이거나 끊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바로 약을 줄이거나 끊거나 하는 경우에는 요요가 올 확률이 높으므로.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 미금역에 있는 연세 미금내과 의원 원장 심한섭입니다. 성남시 의사회에서는 학술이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삭센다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체중 관리를 하기 위해서는 운동과 적게 먹기 두 가지 다 본인의 의지로 할 수 있으나 실제로 이거를 지속적으로 하기는 너무 힘든 게 현실입니다. 우리가 다이어트를 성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다이어트에 대한 약들을 갖다가 고민하게 되고, 그 중에서 삭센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게 되면 포만감을 느끼고 이 포만감 때문에 이제 음식을 적게 먹게 됩니다. 음식을 먹으면 장에서 GLP-1이라는 게 나오고 이 GLP-1에 의해서 포만감을 느끼게 되고 음식 섭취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 GLP-1이라는 것은 뇌에 작용을 하여 포만감을 증가시키고 음식 섭취를 줄여주며 위장관계 운동에 작용을 해서 위장관계 운동을 줄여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생리적인 GLP-1은 반감기가 수분밖에 되지 않아서 우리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공복감을 느끼게 되고 다시 음식을 먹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러한 GLP-1을 작용 시간을 늘릴 수 있다면 포만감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시간이 길어지고 음식 섭취가 줄어들고 체중이 줄지 않을까요? 그러한 것들에 대한 답을 준 것이 바로 삭센다입니다. 이 삭센다는 생리적인 GLP-1과 97% 유사하고 리나글루티드를 성분으로 하고 있습니다. 반감기는 약 13시간이고 삭센다 주사를 맞음으로써 우리가 포만감을 느끼고 공복감을 덜 느끼게 되면서 음식 섭취가 줄어들고 그로 인한 체중 감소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약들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는 여러 가지의 장점과 단점 그리고 부작용 여러 가지 점들을 고려하게 되는데요. 삭센다는 우리가 중추신경계 부작용이라든지 의존성이라든지 그러한 부작용들이 없습니다. 삭센다가 가지는 단점 과연 무엇이 있을까요? 삭센다는 주사제입니다. 본인이 직접 주사를 맞아야 되니까 그런 점이 좀 번거롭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삭센다의 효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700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우리가 삭센다 또는 가짜약을 갖다 1년간 쓰고 난 후에 체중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살펴본 표입니다. 여기 이제 진하게 보이는 곳이 삭센다를 사용한 군이고요. 삭센다를 사용하고 났더니 1년 후에 9.2%의 체중 감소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삭센다를 사용한 효과에 대해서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센다를 사용한 경우에 있어서 10명 중에 9명에서는 체중 감소가 있었습니다. 3분의 2에서는 5% 이상의 체중 감소가 있었고 반절에서는 10% 이상의 체중 감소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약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부작용을 항상 고려를 해야 됩니다. 삭센다는 작용 기전에서 위장관계 운동을 갖다가 억제시킵니다. 위장관계 운동을 억제시킴으로써 메스꺼움과 구토, 그리고 소화불량, 그리고 복부 불편감 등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부작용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제 개선이 되고, 그리고 이러한 부작용을 감소시키기 위해서 처음에는 적은 용량을 사용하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용량을 천천히 올려서 부작용이 적게 생기면서 가장 효과를 보이는 그러한 용량을 찾게 됩니다. 또한 부작용에 의해서 많이 힘들게 되면 그 용량을 다시 낮춰서 부작용이 없는 용량을 사용하게 함으로써 걱정 없이 삭센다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삭센다를 사용하다 보면 언제 맞아야 되는지 그것도 이제 사람들이 제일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삭센다를 사용할 때는 항상 일정한 시간에 맞을 수 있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주로는 아침에 맞기를 권해드립니다. 과연 어떠한 용량을 갖다 사용하는 게 적절할지 그 용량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0.6mg에서 시작해서 일주일마다 0.6씩 올려서 3mg까지 올리는데, 부작용이 생겨서 너무 많이 힘들다면 부작용이 생기기 전에 용량을 본인이 견딜 수 있는 최대 용량으로 생각하시고 그 용량을 쭉 맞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과연 그 용량을 언제까지 맞아야 되나요? 우리가 원하는 체중에 도달할 때까지 본인이 견딜 수 있는 최대한의 용량을 사용하게 되고, 원하는 체중에 도달한 다음에 바로 약을 줄이거나 끊거나 하지는 않습니다. 수개월 정도는 계속 유지합니다. 그 이유는 줄어든 체중에 내 몸이 적응을 하고 내 식습관과 운동 습관이 줄어든 체중에 맞춰서 적응을 하는 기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약을 줄이거나 끊거나 하는 경우에는 요요가 올 확률이 높으므로 일정 기간 동안 줄어든 체중에 맞게 약을 유지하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삭센다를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았습니다. 그 삭센다는 어떻게 보관을 해야 될까요? 삭센다를 처방받아서 보관하는 경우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개봉하기 전과 개봉한 후로 나눠 볼 수 있습니다. 삭센다를 개봉하기 전에는 냉장고에 2에서 8도씨 정도에서 보관합니다. 개봉하고 난 후에는 냉장 보관하거나 또는 30도씨 이하의 실온 보관합니다. 다음으로 궁금하신 게 한 펜으로 얼마나 사용할 수 있는지 기간에 대해서 궁금해 하십니다. 보통 0.6mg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30일, 그리고 1.2mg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15일, 그리고 3mg으로 사용하는 경우에 있어서는 약 6일간 사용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궁금하신 것들이 주사 맞아야 할 시기를 놓쳤다, 어떻게 해야 되냐 라고 물어보십니다. 삭센다를 맞아야 될 시기를 놓친 것을 12시간 내로 알았다면 그러면 원래 스케줄대로 맞으시면 됩니다. 12시간이 지났다면 그날은 스킵하고 그리고 다음 날에 맞으시면 됩니다. 근데 삭센다를 3일간 맞지 못했다는 경우에는 다시 0.6mg으로 다시 시작해서 다시 처음부터 일주일 간격으로 0.6mg씩 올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주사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센다 펜을 이렇게 열어보게 되면 무색 투명한 액체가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삭센다라고 써 있는지 봅니다. 그걸 확인하고 난 후에 새 주사침을 끼우게 됩니다. 새 주사침을 끼울 때는 여기 있는 그 뚜껑을 벗긴 다음에 여기 이렇게 돌려서 주사침을 끼우게 됩니다. 이렇게 끝까지 다 돌리신 다음에 주사침을 끼우시고 외부에 있는 뚜껑을 빼시면 됩니다. 외부의 뚜껑을 빼시고 내부에 있는 뚜껑도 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외부에 있는 뚜껑은 나중에 주사침을 제거할 때 사용하게 되므로 버리시면 안 되고 잘 보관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흐름을 확인합니다. 항상 하실 필요는 없고요. 주사침을 새 주사침으로 바뀌게 되는 경우에 있어서 한 번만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주사침을 돌리시고요. 돌리신 후에 주사를 수직으로 세운 상태에서 아래서부터 위로 이렇게 쭉 눌러 보시면 이제 물방울이 맺히는 걸 확인하게 되고요. 이제 물방울이 잘 맺히지 않는 경우에는 다시 한번 돌려서 돌리면 물방울이 맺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물방울이 맺히지 않는 경우 이와 같은 과정을 6회 정도 반복하고 그래도 안 되는 경우에 있어서 주사침을 바꾸는 것을 제안드립니다. 이제 흐름은 확인되었고 이제 맞을 용량을 결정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이제 0.6부터 시작하고 또는 이제 그 이상을 맞았다면 정해진 용량이 있을 겁니다. 이 정해진 용량 이렇게 보이는 곳을 돌립니다. 맞고자 하는 용량이 숫자가 나올 때까지 계속 펜을 돌리시면 우리가 원하는 숫자를 갖다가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원하는 용량을 설정하시게 되고요. 설정을 하시고 난 다음에 주사를 맞게 되는데, 주사를 맞으시는 부위는 주로 복부와 허벅지, 상완이 가능하지만 주로 복부에 맞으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주사를 맞으실 때는 배꼽 2cm 이상 떨어진 부위를 돌아가면서 맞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주사 부위 순환표를 좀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생긴 이제 주사 부위고요. 여기 가운데 있는 부분은 배꼽입니다. 배꼽에서 한 2cm 정도는 주사를 안 맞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위쪽과 아래쪽이라고 이제 표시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위쪽은 얼굴 쪽을 향하게 하고 아래쪽은 다리 쪽을 향하게 해서 배꼽에 맞춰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이제 숫자들이 써 있을 텐데요. 거기에 뭐 1일이면 1이라고 써 있는 숫자, 2면 2라고 쓰여 있는 곳에 정해진 곳에 맞으시면 됩니다. 주사 부위 순환표가 없는 경우에는 이 점을 참고해서 그 부위쯤 되겠다라는 곳에서 맞으시면 됩니다. 주사를 맞기 전에는 알코올을 이용하여 소독을 하게 됩니다. 이제 알코올 있죠. 이 알코올로 주사 맞을 부위를 닦습니다. 닦은 후에 바로 주사를 맞기보다는 이 알코올이 다 마른 후에 주사를 맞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주사를 맞게 되는데요. 정해진 부분 직각으로 주사를 맞게 됩니다. 직각으로 맞으시고 여기에 이제 눈금이 나오는 부분을 잘 눈에 보이게 한 후에 찌릅니다. 찌른 후에 쭉 눌러주시면 숫자가 0으로 바뀌는 걸 확인하실 수 있을 테고요. 이 0으로 바뀐 다음에 바로 빼거나 하시지 마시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까지 센 후에 주사 바늘을 뺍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주의하셔야 되는 거는 몸에서 주사 바늘을 완전히 제거할 때까지는 주사 부위가 누르고 있는 부분을 갖다가 계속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삽입되는 걸 갖다 빼는 경우에 있어서는 피라든지 그런 것들이 주사액 사이로 역류가 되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주사 바늘이 주입되는 상태를 갖다 계속 유지시켜 주는 겁니다. 주사침을 이제 제거할 때에는 아까 얘기 드렸던 외부 뚜껑을 이용해서 주사침을 이렇게 덮습니다. 완전히 덮은 후에 그리고 다시 돌리시면 주사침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거하고 난 후에 그 삭센다 뚜껑을 이용해서 삭센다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30도씨 이하의 상온에서 보관하시다가 다음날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이어트에 관심 있는 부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가임기 여성들이다 보니까 임신할 때는 어떻게 해요? 그런 경우를 물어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임신을 알게 되었거나 또는 임신을 이제 계획하고 있는 경우에 삭센다는 금기사항이기 때문에 사용을 중지합니다. 그리고 임신을 계획하고 있는 경우에 삭센다의 대사물이 대략 한 일주일 정도면 우리 몸에서 다 빠져나가므로 임신을 계획하기 일주일 전에 삭센다를 끊으실 것을 권고해 드립니다. 이상으로 이제 삭센다에 대해서 모두 다 살펴보았습니다. 이와 같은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